예고 꿀잼입니다. 감정을 건드리는 예고분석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완결 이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의 이야기, 그 마지막 장면 뒤에 숨은 감정들을 따라가 봅니다. 반지를 나눠 낀 그들, 말없는 약속. 그날 퇴근하던 병원 복도에서 이영과 도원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긴 대화도 감정의 폭발도 없었습니다. 다만 서로의 손에 작은 반지 하나씩을 끼워줄 뿐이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이제야 제대로 말하네. 그 말 속엔 수많은 의미가 들어 있었습니다. 잠깐의 이별도 복잡했던 감정도 흐릿해진 오해도 그 모든 시간을 견뎌낸 그들이었습니다. 그 반지는 단지 연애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는 버텨냈다는 조용한 증표였습니다. 떠나는 발걸음, 남는 감정. 도원은 해외 연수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병원 계단을 내려오며 이영은 묻습니다. 가서 연락 잘 할 거야? 도원은 잠 멈춥니다. 잘 모르겠어. 바쁠 것 같아. 이영은 웃습니다. 괜찮아. 대신 매일 나 생각만 해. 그렇게 둘은 처음으로 감정에 솔직해졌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야만 사랑이 유지된다고 믿었던 날들. 그러나 이제는 멀어져도 마음만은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압니다. 둘은 손을 놓지만 마음은 계속 연결된 상태로 남습니다. 조용한 감정, 김사비의 변화. 병원 한켠, 김사비는 여전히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전엔 조심스러웠고 숨는 데는 익숙했지만 지금은 한 발 더 나아가 있습니다. 엄재일이 묻습니다. 기다려도 돼요? 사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 고개를 끄덕입니다. 어쩌면 사랑은 그렇게 천천히 다가가는 감정인지도 모릅니다. 확신 대신 머무르는 것으로 말하는 사랑. 정민과 공기선. 동료 이상의 관계. 그리고 또 다른 변화. 성과의 서정민과 공기선은 더 이상 경쟁하지 않습니다. 이젠 서로의 빈틈을 메우며 진짜 팀워크로 움직입니다. 정민은 어느 날 병원 옥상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경쟁한 게 아니라 외로웠던 거였나 봐. 공기선은 묵묵히 듣기만 합니다. 그러나 그 눈빛엔 이해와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들은 동료 그 이상이 될지도 모릅니다. 서로를 채우고 서로에게 배우며 새로운 관계로 천천히 나아가는 중입니다.
남겨진 이들, 다시 시작된 일상. 병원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밤샘 당직, 과도한 회진, 수술 대기. 그러나 그들의 눈빛은 변했습니다. 더 이상 누가 잘났는지를 겨루는 게 아니라 누가 더 함께 하는지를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영은 새로운 1년차 전공의에게 말합니다. 힘들 거야. 근데 혼자라고 생각하진 마. 그 말은 과거의 자신에게도 하는 위로였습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끝났지만 그들의 감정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반지를 나눠 낀 두 사람, 말없는 고백을 전한 사람, 천천히 용기를 낸 사람들. 완결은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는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서툴지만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사는 현실과 꼭 닮아 있었습니다. 예고 꿀잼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구독, 구독.